하버드 국제학술회의에서 놀라운 발표가 있었습니다. 한 한국인 청년이 회의 중 갑자기 이렇게 말했는데요. 한국은 석유보다 더 강력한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처음엔 비웃던 중국 대표단, 하지만 발표가 끝나기도 전에 회의장을 조용히 빠져나갔는데요. 자원도 돈도 없던 나라는 이것으로 나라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 놀라운 변화를 지켜봐야 했죠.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꾼 이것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 궁금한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윌리엄 매튜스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국제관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어떻게 협력하며 살아가는지 그 복잡하고도 중요한 과정을 학생들과 함께 고민하고 있죠. 오늘은 제 한국인 제자 현준과 함께했던 아주 특별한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날은 보스턴에도 매서운 바람이 몰아치던 삼월이었습니다. 눈은 다 녹았지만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콕콕 찔렀죠. 저는 두꺼운 외투를 여미며 붉은 벽돌로 된 오래된 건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국제회의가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회의장에 들어서니 이미 자리는 하나둘씩 채워지고 있었어요. 줄지어 놓인 의자들엔 교수들과 학생들, 세계 각국의 외교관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모두 진지한 표정이었죠. 우리가 오늘 나눌 주제는 이거였습니다. 한 나라가 성공하고 강해지려면 과연 무엇이 필요할까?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 그 답은 복잡했습니다. 석유와 광물 같은 자연자원이 국가의 운명을 결정짓는 걸까요? 아니면 바다로 통하는 항구나 교역로에 위치한 지리적 이점이 더 중요할까요? 저는 오늘 회의의 사회자였습니다. 발표 자료를 한 번 더 확인하며 무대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시계 바늘이 정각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제 옆에서 걷는 현준의 발걸음에서는 자신감이 느껴졌습니다. 비록 서른을 갓 넘은 나이였지만 그의 시선은 깊이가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 일하며 쌓은 경험과 학문적 통찰력은 이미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존경받고 있었습니다. 현준이 말할 때면 심지어 가장 완고한 교수들조차 귀를 기울이곤 했습니다. 회의장의 조명이 밝아지고 모든 시선이 단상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시작할 시간이었습니다. 조용한 회의장에 제 목소리가 마이크를 타고 울렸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국가를 성장시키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자는 중국에서 온 장웨이 교수였습니다. 그는 당당한 걸음으로 앞에 섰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죠. 답은 간단합니다. 자원입니다. 석유, 가스, 금, 이런 자원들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죠. 그는 큰 지도를 가리키며 이어 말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석유로, 러시아는 가스로, 호주는 광산으로 부자가 됐습니다. 곧이어 그의 제자 리나오가 나섰습니다. 어려 보였지만 당찬 태도였어요. 저희 연구에 따르면 잘 사는 나라들 대부분이 자원이 풍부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도 예전엔 그저 사막이었지만 석유로 전혀 다른 나라가 되었죠.
그 순간 저는 회의장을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많은 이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원이 곧 부라는 말에 모두가 동의하는 듯 했죠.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조용히 손을 든 사람이 있었어요. 제자 현준이었습니다. 그는 꼿꼿이 앉아 있었고 눈빛은 강하게 빛나고 있었죠. 무언가 꼭 말해야겠다는 사람의 눈이었습니다. 제가 하나의 역사 이야기를 나눠도 괜찮을까요? 그는 조용하지만 예의 바르게 물었어요. 순간 회의장은 숨을 멈춘 듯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그 작은 손을 든 청년에게 쏠렸죠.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가 무슨 이야기를 꺼낼지 궁금했습니다. 이 무거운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까 하는 마음, 어쩌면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들었어요. 현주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장 교수님처럼 눈에 띄는 체격도 귀를 사로잡는 큰 목소리도 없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는 회의장 안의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겼습니다. 누구 하나 낄낄거리거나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조금씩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그가 꺼낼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죠. 회의장은 숨소리조차 들릴 만큼 조용했습니다. 현준이 입을 열었을 때 그의 목소리는 마치 아주 오래된 교실 한켠에서 선생님이 조용히 들려주는 중요한 이야기처럼 차분하고 또렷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있었던 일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르단이라는 나라에 관한 이야기예요. 현준이 리모컨을 눌렀습니다. 회의실 스크린에 중동 지도가 떴고 핑크색으로 표시된 작은 나라가 보였죠. 바로 요르단이었습니다. 요르단은 자원도 없고 돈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주 특별한 결정을 내리게 되죠. 그는 잠시 숨을 고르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웃나라 사우디아라비아에 석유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넓은 땅을 내줬습니다. 회의장 곳곳에서 작은 탄식이 들렸습니다. 누군가 속삭이듯 말했죠. 아니, 석유 나올 땅을 왜 넘겨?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죠. 그런데 요르단이 그 대가로 받은 건 단지 십구 킬로미터의 해안선이었습니다. 홍해와 닿아 있는 아주 짧고 가느다란 해안이었어요. 그는 바닷가 사진을 화면에 띄웠습니다. 넓은 땅에 비하면 너무도 작아 보였죠. 한눈에 봐도 비교 자체가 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말도 안 되는 선택이라 했습니다. 석유가 나올 수도 있는 넓은 땅을 버리고 겨우 바닷가 몇 킬로미터를 얻었다고 말이죠. 현주는 조용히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회의장을 둘러봤습니다. 모두가 그의 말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장웨이 교수까지 몸을 앞으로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현준이 다시 리모컨을 눌렀습니다. 이번엔 전혀 다른 사진이 화면에 떴죠. 거대한 항구, 하늘을 찌를 듯한 크레인들, 알록달록한 컨테이너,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 그리고 끝없이 드나드는 배들.
회의장 여기저기서 감탄이 흘러나왔습니다. 와, 저게 요르단이야? 여기가 바로 아카바항입니다. 요르단은 그 작은 해안선 위에 이 항구를 세웠고 지금은 전 세계와 연결되는 생명줄이 되었어요. 요르단이 수출하는 물건의 팔십 퍼센트, 수입하는 물건의 육십오 퍼센트가 바로 이 항구를 통해 오고 갑니다. 이 작은 바닷길이 나라의 심장이 된 겁니다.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단지 해안선 하나가 나라를 바꿨다는 이야기. 그건 단순한 전략이 아니라 미래를 내다본 용기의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장웨이 교수는 여전히 납득하지 못한 표정이었어요. 팔짱을 낀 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요르단은 여전히 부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반면 사우디는 석유 하나로 지이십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석유가 더 가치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 말에 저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석유는 언젠가 고갈됩니다. 하지만 바다는 영원히 흐릅니다. 결국엔 먼 미래를 내다보는 눈이 필요한 거죠. 장 교수의 제자 리나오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그건 그냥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거 아닙니까? 없는 나라니까 있는 걸 그나마 활용한 거고요. 회의장에 살짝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하지만 현주는 부드러운 미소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맞아요. 어쩔 수 없었죠. 하지만 바로 그게 중요한 겁니다. 한국도 똑같았거든요. 현주는 리모컨을 눌러 새로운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한반도 지도. 자원이 거의 표시되지 않은 그 지도 위에서 우리는 너무 익숙한 현실을 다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나라는 석유도 없고 가스도 없고 광물도 많지 않습니다. 자원이 없는 나라죠. 하지만 다행히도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사진은 하늘에서 내려다본 부산항이었습니다. 형형색색의 컨테이너, 거대한 선박, 그리고 끝없이 이어진 항만 시설들. 한국의 무역 중 구십구 점 육 퍼센트가 바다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는 바다를 활용해서 성장했고 세계와 연결되었어요. 그리고 결국 해냈어요. 현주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은 단지 물건을 팔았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바다를 통해 불가능해 보였던 도전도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제가 하나의 짧은 이야기를 더 들려드릴게요. 그는 다시 리모컨을 눌렀고 화면에 오래된 흑백 사진이 떴습니다. 넓은 황무지. 아무것도 없는 바닷가. 천구백칠십 년대 초 한국 정부는 아주 무모해 보이는 결정을 내립니다. 경상북도 포항이라는 아무것도 없는 바닷가에 제철소를 세우겠다고 선언한 거죠. 청중들 사이에서 웅성임이 들렸습니다. 현주는 사진을 넘기며 이어갔습니다. 철광석도 없고 기술도 없고 돈도 부족했던 시절입니다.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말렸어요. 철강은 선진국이 하는 산업이다.
너희는 절대 안 된다. 그는 다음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배 위에 실려있는 거대한 철광석들과 바다를 통해 들어오는 설비들. 하지만 한국은 믿었어요. 바다가 있으니까요. 우리는 호주에서 철광석을, 브라질에서 석탄을 배로 실어왔고 그 자리에 포항제철, 지금의 포스코가 세워졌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컬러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수많은 파이프와 거대한 제철 설비, 밤에도 불빛이 꺼지지 않는 활기찬 공장. 그리고 그 옆엔 바다가 있었습니다. 그때 바다가 없었다면 우리는 철을 만들 수조차 없었을 겁니다. 그 제철소는 한국 자동차, 조선, 기계 산업의 토대가 되었고 지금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세계 사 위의 철강 수출국이 됐어요. 황무지였던 그 바닷가가 지금은 나라의 심장 중 하나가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다를 통해 성장한 이야기에는 놓쳐선 안 될 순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현준이 다시 리모컨을 눌렀고 화면에는 한 장의 사진이 떴습니다. 몇몇 항구에 정박하지 못한 한국 컨테이너선들. 그리고 바다 위에 떠있는 채로 기다리는 수많은 배들. 이천십육 년 한국의 대표 해운사였던 한진해운이 파산했습니다. 그 순간 전 세계 항만에서 한국 국적의 배들이 입항을 거부당했습니다. 우리가 쌓아올린 연결이 하루아침에 끊어진 거죠. 우리는 깨달았어요. 바다가 있어도 배가 없으면 아무것도 실어 나를 수 없다는 걸요. 단순히 물건을 옮기는 게 아니라 우리를 세상과 이어주는 숨구멍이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는 화면을 넘겼습니다. 이번엔 에이치엠엠이라는 로고가 선명하게 보였고 거대한 컨테이너선이 바다를 가로지르고 있는 사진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정부와 민간이 함께 힘을 모아 해운을 되살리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 에이치엠엠은 재건에 성공했고 지금은 세계 주요 항로에서 다시 당당히 한국기를 달고 항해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바다는 주어진 길이 아니라 지켜내야 할 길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바다를 잃어보았고 그래서 다시는 놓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회의장은 조용했습니다. 사람들은 사진 속 바다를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현주는 말을 멈추고 회의장을 둘러보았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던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 눈빛엔 이제 진짜 자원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다시 쓰인 정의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마지막 말을 덧붙였습니다. 부유한 나라란 가진 것을 활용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없는 가운데서도 길을 찾은 나라죠. 바다를 선택했던 요르단, 바다로 뛰어든 한국. 그 두 나라는 결국 미래를 보고 결정했던 나라입니다. 회의가 점점 깊어지고 모두가 이야기의 흐름에 빠져들 무렵이었습니다. 그때 뒷줄에 앉아있던 한 청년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그의 말투엔 약간의 망설임과 걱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만약 중국이 남중국해를 완전히 통제하게 된다면요? 한국처럼 바다를 통해 무역을 해야 하는 나라들은 큰 피해를 보게 되는 거 아닌가요? 질문이 끝나는 순간 회의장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모두가 동시에 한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바로 장웨이 교수였습니다. 남중국해는 여러 나라가 각자 자기 바다라고 주장하는 아주 민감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장 교수는 얼굴을 굳힌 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지만 곧바로 대답했죠. 중국은 그 지역에 군사기지도 세웠고 인공섬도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이 지역에서 가장 강한 해군력을 갖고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이 바다를 누가 이용할지 우리가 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회의장은 더 깊은 정적에 잠겼습니다. 바다를 통제하는 나라가 생긴다면 바다에 의존하는 나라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하지만 현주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장 교수의 발언이 끝나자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고 단단하지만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죠. 바다는 어느 한 나라의 것이 아닙니다. 국제법에 따르면 바다는 전 세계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해요. 석유나 금처럼 땅속에 묻힌 건 특정 국가의 것이지만 바다는 다릅니다. 공유되어야 하는 자원이죠. 그는 다음 슬라이드를 넘겼습니다. 화면에는 이천십육 년 국제재판소 판결문이 떠올랐습니다. 이천십육 년 국제재판소는 중국의 남중국해 주장에 법적 근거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바다는 특정 국가의 소유가 아니라 모두의 바다라는 게 국제사회의 판단이었어요. 순간 장 교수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가 뭔가를 말하려는 찰나 현주는 다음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한국은 다양한 해상 루트를 가지고 있어요. 화면에는 동해, 남해, 서해를 가로지르는 무역 항로가 여러 색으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동해를 통해 일본과 태평양으로, 남해를 통해 동남아시아로, 서해를 통해 중국과도 연결됩니다. 우리는 어느 한 경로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 순간 장 교수의 제자 리나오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이전보다 더 격해져 있었죠. 경로가 몇 개든 결국 한국은 중국과의 무역에 의존하고 있잖아요. 한국은 중국의 협조 없이는 제품도 팔 수 없고 필요한 것도 못 사요. 회의장 안은 다시 숨죽인 긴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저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만약 협조라는 말이 통제를 뜻한다면 그건 진정한 자유가 아니에요. 진짜 파트너십이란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데서 시작돼야 하죠. 그 말이 회의장 안에 울려 퍼지는 동안 모두가 조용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협력이란 무엇인가? 자유란, 파트너십이란, 그리고 우리가 공유하는 바다란 무엇인가? 그 질문이 하나씩 마음속에 떠오르고 있었죠. 현주는 고개를 숙이며 저를 향해 고맙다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청중을 향해 돌아섰습니다. 여전히 담담한 목소리였죠. 이번에는 다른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가 클릭을 이어가자 화면에 사진들이 차례로 나타났습니다. 거대한 조선소에서 배를 만드는 장면. 하얀 방진복을 입고 반도체를 조립하는 사람들. 수천 명의 팬들로 가득 찬 콘서트장에서 케이팝 스타들이 공연하는 모습까지. 현준은 사진 하나하나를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컨테이너선과 엘엔지선 같은 특수 선박을 만드는 조선 강국이 됐어요. 삼성 같은 기업은 세계 최고의 반도체를 만들고 있고요. 비티에스 같은 케이팝 아티스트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는 말을 멈췄습니다. 청중들이 사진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조용한 시간을 주었죠. 잠시 뒤 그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 배든 기술이든 음악이든 모두 바다를 통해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바다는 단순히 물건을 옮기는 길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생각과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저는 조용히 회의장을 둘러보았습니다. 사람들의 눈빛에는 어느새 깊은 경청과 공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죠. 한국이 바다를 통해 성장한 이야기. 그건 단순한 경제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무엇을 가졌는가 보다 어떤 선택을 했는가에 대한 이야기였고 불가능 속에서 가능성을 발견한 이야기였습니다. 회의장의 공기는 분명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열리고 있었고 서로 다른 생각들이 하나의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속으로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이 팽팽한 대화의 마지막은 어떻게 끝날까? 현준과 장 교수 두 사람 사이에 정말 공감의 다리가 놓일 수 있을까? 아니면 결국 서로에게 반감을 가진 채 돌아서게 될까? 회의장 안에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묘한 에너지가 감돌고 있었어요. 모두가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죠. 현준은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주며 발표를 마쳤어요. 그 슬라이드에는 푸른 바다 위로 얽히고 설킨 항로들이 그려져 있었어요. 마치 지구 전체를 혈관처럼 잇는 생명의 길 같았죠. 그가 말을 마쳤을 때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그러다 누군가가 천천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곧이어 또 한 사람이 함께 박수를 쳤고 이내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손뼉을 치기 시작했어요. 그 박수 소리는 마치 파도가 해변을 향해 밀려오는 것처럼 회의장을 가득 채웠어요. 저는 조용히 장웨이 교수 쪽을 바라봤어요. 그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말없이 서류를 챙기더니 회의장을 빠져나갔어요. 그의 발걸음 소리가 복도에 쿵쿵 울렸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장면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의 제자인 리나오는 자리를 뜨지 않고 회의장에 남아 있었어요. 사람들이 하나둘씩 일어나 삼삼오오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리나오는 조심스레 현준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현준은 여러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질문을 받고 있었지만 리나오가 다가오는 걸 보더니 정중히 양해를 구하고 자리를 옮겨 그와 마주 섰어요. 저는 두 사람의 대화를 조용히 듣고 있었어요.
당신의 발표를 들으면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리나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저는 자원에만 너무 집중했던 것 같아요. 연결과 교류의 중요성을 너무 가볍게 봤던 것 같아요. 현준은 따뜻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우리 모두 배우는 중이죠. 저도 중국이 이룬 많은 성과를 존중해요. 하지만 한국은 가진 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더 치열하게 고민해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회를 더 소중히 여길 수밖에 없어요. 그 말을 들은 리나오는 잠시 멈칫하더니 조용히 손을 내밀었어요. 두 사람은 악수를 나눴고 리나오는 수줍은 듯 웃으며 말했어요. 사실 저도 비티에스 좋아해요. 하지만 소문내진 말아요. 두 사람은 소리 없이 웃었고 그 모습을 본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그날 오후 저는 사무실로 돌아가는 길에 조용히 생각에 잠겼어요. 그 회의장에서 무언가 아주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다는 걸 느꼈어요. 단순히 의견을 주고받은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바뀐 순간이었죠. 우리에게 빠르게 돈을 가져다 주는 건 석유일지 몰라도 오래도록 사람과 나라를 이어주는 건 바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바다는 사람들이 서로에게 다가가고 생각을 나누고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꿈꾸게 해줘요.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잦아들었고 하버드의 오래된 건물 위로 오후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었어요. 그 순간 문득 돌아가신 제 할아버지가 해주셨던 말씀이 떠올랐어요. 바다는 땅과 땅을 나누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사람들을 이어주는 길이야. 그 말의 진짜 뜻을 이제야 알 것 같았어요. 그 후로 저는 수업 시간마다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바다는 단순히 물이 아닙니다. 그건 다리예요. 그리고 때로는 보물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진 다리입니다. 몇 년 후 현주는 학업을 마치고 교수님이 되었어요. 우리는 지금도 가끔 연락을 주고받아요. 그는 전 세계를 다니며 자신의 나라 한국이 걸어온 길을 전하고 있어요. 석유나 금이 없어도 서로를 잇고 성장하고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요. 지난 여름 저는 한국을 찾아 현준을 만났어요. 우리는 함께 부산항에 서 있었습니다. 거대한 선박들이 항구를 들락날락하고 수평선까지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바다가 우리 앞에 장엄하게 펼쳐져 있었죠. 갈매기들은 하늘을 가르며 날았고 바다 내음은 우리의 감각을 일깨웠습니다. 바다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 제가 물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미래가 보여요. 바다를 바라보던 그의 눈엔 이미 그 너머의 세상이 담겨 있었습니다. 파도 너머를 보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었죠. 한국은 바다를 통해 이 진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한국을 강하게 만든 진짜 이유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